양승조 충남지사와 의용소방대연합회는 지난 9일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장산리 일원의 침수 피해 농가를 찾아 수해복구 활동을 펼쳤습니다. 양지사와 의용소방대연합회 등 800여 명은 침수 피해 농작물과 하우스 비닐 수거 등을 도왔습니다.
응급복구 비율은 한 80% 정도가 넘는데 지속하게 응급복구를 거치고 그 이후에는 항구 복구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날 복구 활동에 참여한 지역별 의용소방대연합회는 천안 동남 320명, 천안 서북 100명, 공주 70명, 서산 42명, 논산 40명, 계룡 10명, 당진 37명, 부여 45명, 서천 25명, 청양 35명, 홍성 36명, 태안 40명 등입니다. 수해복구에 함께한 양지사는 도민에게 수해복구에 동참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현장에 와서 보니 정말 일손이 많이 필요하고 우리가 220만 충남 도민께서 이런 수해 복구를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
한편 호우 피해 지역인 아산, 예산, 금산과 실종자 수색에 나선 보령지역 연합회는 동원 제외했습니다.